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. 가족 단위의 핵심은 자기 가족이 우선인 것 같습니다. 아들, 딸과 대화 중에서 알게 된 사실을 보면서 별로 감개무량합니다. 출가해서 자기 가정을 이루면은 어떻게든 자기 가정이 우선입니다. 그 다음에 부모가 있습니다. 서운하게 들리겠지만은 그것이 진정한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영원히 부모 틈에 있으면 나이가 들었다고 어른이 된 게 아니고 자기 솥단지를 걸어야지 진정한 어른이고, 가장이라고 하면은 자기 처자식을 거느리는 게 진짜 가정입니다. 한 가정이 태어나는 그 순간입니다. 아들 내외를 보고 사위 내외를 보면서 제가 그랬던 것처럼 똑같이 하기 때문에 서운하지도 않고 진정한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옛날 제 생각이 납니다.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가난을 물리치려고 돈을 벌려고 했지만은 진짜 가난을 물리치는 것은 배움이라고 생각하고, 남들보다 가로높게 원을 세웠지만은 그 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지금 느낍니다. 원을 목표를 세우고 나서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. 걸림돌이 디딤돌로 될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? 동생 덕분에 신문 배달을 했는데 그 신문 덕분에 학교를 졸업하고 거기서 제가 원하는 장교의 꿈을 꾸고 제 가정을 이루고 애들 밥상머리 교육을 엄청나게 집사람한테 욕을 먹었으면서도 밥상머리 교육을 시켰습니다. 다름 아닌 자립심, 독립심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아빠는 내가 공부를 했으니까 너희들은 원하면 공부를 시켜주만은 나머지는 알아서 결혼도 하라고 그 했는 말을 초등학생 때부터 꾸준하게 해왔는데 그것이 커가는 애들한테 듣기 싫었는지 집사람이 너무 빨리 납승한다고 했지만은 지금에서 그것이 큰 효과를 거두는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. 나중에는 제가 말만 꺼내면은 아들, 딸들이 스스로 이야기를 하는 것 중에 반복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키웠습니다. 출가시켜 놔서 독립심 있게 자립심 있게 커가는 것을 보면서 자기 가정이 우선됨을 대화를 통해서 느끼면서 진정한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들, 딸한테 꾸준하게 했던 것이 삼 대가 고생하면은 그때 우뚝 선다고 생각하고, 멀리 보는 습관, 그 멀리 보는 습관은 마라톤을 하면서 인생은 마라톤이라고 비교하는데 자기 페이스대로 꿈과 희망이 있으면 절대 포기하지 않으면 그날이 꼭 이루어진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아들이 정상에서 미끄러질 때마다 절망하는 아들을 데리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결국은 포기만 하지 않으면 정상에서 친구들과 다시 만난다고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 말이 지금 스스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제 딸 복길이는 너는 어떤 경우에도 진영수 딸이기 때문에 잘 된다고 최면을 걸어서도 그 말을 해줬는데 그 말처럼 우뚝 서는 걸 보면서 말이 중요함을 느낍니다. 그 말 속에 힘이 있고 힘이 있는 그 말이 자녀를 우뚝 세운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. 가정의 한 구성원으로서 자기 가정이 우선임을 아는 아들, 딸 내외들을 보면서 이것이 진정한 발전이라고 생각하고 저 또한 아들, 딸한테 짐이 되지 않도록 내 건강관리를 하면서 위로 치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만족하면은 더 이상 부를 것도 없고 오늘 이 눈뜸에 감사하고 출근할 때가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또 퇴근할 집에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 감사합니다. 그 감사함으로 오늘을 시작하고자 합니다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